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신증권 장기전략 리서치부 어, 미래산업팀장을 맡고 있는 홍재근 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에 좀 집중을 했고요. 어, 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과거에는 단순하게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어, 경영을 하는 방식, 그리고 아날로그와의 분리를 의미했다면은 이제는 그 소위 비트와 원자의 경계를 허물고 또 기업과 산업 간의 이제 융복합을 통해서 또 이제 새로운 산업을 재정의하는 그런 양상으로 전개됐다, 전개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한 가운데 이제 AI가 핵심적인 기반 기술, generic technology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AI에 대한 분석이 앞으로의 그 성장 곡선을 어, 올라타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분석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AI에 대한 그 포괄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프레임을 짜서 이제 정리를 했고, 그다음에 그에 따른 산업과 기업, 그다음에 사회적인 부분, 그다음에 글로벌 부동산 시장, 자산 시장 측면에서 영향을 분석한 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할 것이냐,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어 제가 제 통찰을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은 그 방금 가트너 하이프 곡선을 말씀하셨는데 하이프적인 측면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거는 글로벌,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아직 하이프 단계 접어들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Globally 그 이제 private equity에 대한 투자 추세를 보면은, private equity의 이제 AI에 대한 투자 추세를 보면은 건당 투자 금액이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십칠 년 이후에 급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건수 자체가 크게 는 건 아닌데 건당 투자 금액이 급증을 했고, 이런 측면 때문에 어 이제 과도하게 굉장히 이제 기대가 상승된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는 이제 분들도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반면에 또 이 AI 기술이 또 기존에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그 새로운 방식으로 계속 그 상품이라든지 서비스 통해서 구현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러한 그 하이프에 대한 우려는 또 아직 그 시기상조가 아닌가, 예, 그런 측면을 동시에 다 보고 있습니다. 네. 투자자의 측면에서 보신다면은 일단은 어, 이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산업과 기업적인 측면에서 opportunity가 있고 또 사회적인 측면에서 어떤 그 위협의 측면이 있지만은 이 위협을 극복하는 또 다른 이제 기술 개발과 제도 개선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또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기회와 각각의 threat 속에서 또, 또 다른 이제 기회의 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 보고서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던 기술들은 어, 어찌됐든 간에 사람이 프로그래밍을 하고 사람이 그 구조를 다 지시를 하고 이제 direction을 만들어줘야 되는 기술들인데, 이천십 년도 이후에 우리가 AI에 대해서 놀라게 된 이유는, 어, 에이아이는 사람이 시키는 그 방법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찾지 못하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기술로 우리 다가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시키지 않은 일을 해내고 사람이 몰랐던 길을 찾아내고, 이것이 과거에 일반적인 우리가 경험했던 기술적인 진보와 지금 우리가 이천십 년 이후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경험하고 있는 기술 진보와 큰 차이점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제가 느끼는 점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많, 많이 알고 있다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이제 AI 뭐 흔한 거 아니야? 이제 에이아이는 좀 허물간 이슈가 아니야? 이렇게 할 정도로, 어, 굉장히 그 단어 자체가 많이 소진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전자신문을 보면은 거의 한 면에 한 에이아이가 한 면 하나씩 나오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 에이아이가 이렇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사방에서 에이아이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본인의 라이프에는 큰 변화를 못 느끼거든요.
음.
그래서 AI 그 별거 아니네, 이런 이제 일종의, 어, 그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 그런데 이게 저는, 어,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모르기 때문이다.
네, 예.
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네, AI 지금 실제로 어떤 변화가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기업들이나, 어, 제품이나 서비스에서 어떻게 이것이 움직이고 있고, 근본적으로 어떠한 변화를 추동할 건지에 대해서 에이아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는 시키는 대로 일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발견하지 못하는 그 방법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의 과학기술 영역에서 그 방법론을 거의 에이아이로 수렴시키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측면까지 이제 인지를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네, AI 서밋에서 뵙겠습니다.